장수초등학교 그라운드클리어 납품 후기. 전북 장수초등학교 안녕하세요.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 운동장 환경 조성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스마츠입니다. 전북 장수에 위치한 장수초등학교에 그라운드클리어-운동장관리기 납품 다녀왔습니다. 여름에 자랐던 많은 잡초들이 날이 추워지면서 죽은 자리에 이끼층이 형성되어 있었고 표면이 딱딱하게 굳고 거뭇거뭇한 상태였습니다. 학생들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주기 위해 저희 스마츠의 기술력이 담긴 그라운드 클리어를 구입해 주셨습니다. 그럼 장수초등학교 납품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운동장에 그라운드 클리어를 하차 후 연결 방법과 기능에 대해 설명드린 후 직접 시운전을 하면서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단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대형 평탄부는 칠십일 킬로그램으로 단단하게 굳은 표면을 파쇄시켜주면서 잡초나 이물질 등을 제거해줍니다. 원심력을 이용해 나선 주행으로 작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그라운드 클리어로 시운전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진과 같이 평탄부가 표면을 부수면서 이물질을 제거하면 필터가 걸러주고 마지막으로 롤러가 다짐 역할을 해주면서 표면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표면을 정리한 곳과 아닌 곳의 차이가 바로 보이네요. 마무리로 메쉬 필터를 교체해서 사용하는 방법과 각 부품들을 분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부피를 줄이기 위해 분리해서 원하시는 곳에 적재해드리며 장수초등학교 그라운드클리어 납품을 완료하였습니다. 운동장 관리기 그라운드 클리어의 성능을 믿어주시고 선택해주신 장수초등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스마츠는 그라운드 클리어의 전국적인 보급을 위해 힘쓰고 있으며 마사토로 조성된 학교 운동장, 야구장, 테니스장 등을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하여 그라운드 마스터 공법으로 운동장 유지, 보수, 관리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동장 관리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스마츠에 문의 주시면 운동장에 알맞은 관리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